이천이십오 년 고일 유월 모의고사 삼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To monitor our surrounding 해서 우리 to 부정사가 주어로 왔습니다. To monitor 그럼 살피는 것이죠. 뭐를? Our surrounding 우리의 주변을 살, 살피는 것이 is 이다 뭐인지 우리 보어 자리에 또 to 부정사 구가 왔습니다. To focus on 집중하는 것이래요. 어디에? What outside of ourselves 돼 있네요. 우리의 바깥에 무엇이 있는지 집중하는 것이다. 그게 뭔지 보니까 우리 땡땡하고 what we see 우리가 보고 hear 듣고 다음 smell 냄새 맡고 feel 느끼고 and perhaps even taste 어 심지어는 어쩌면은 맛보기도 하는 것이다. But 하지만 sometimes 때로는요 what really marks a place 돼 있네요. Mark가 우리 특정 짓다 거든요. 어떤 장소를 진정으로 특정 짓는 것은요, is입니다. 뭐야? Something 어떤 것인데요. 우리 less specific, less 하면은 우리 덜이죠. 비교급. 덜 구체적인 어떤 것이다. 그럼 이게 무엇인지 우리 dash 하고 설명해주고 있죠. A feeling within us 있네요. 우리 안에 있는 그런 느낌, 감정이다. 그래서 우리 이번 문장 빈칸 추론 나올 수 있습니다. 다음 문장 an interesting example 한 가지 흥미로운 예시가요. Emerged from 됐네요. 우리 emerge from 하면 어디 어디에서 나오다. 오, 그럼 예시가 나타납니다. 어디에서? A study 한 연구에서 나온대요. 그 연구가 뭔지 보니까 of subway passenger behavior 돼 있네요. Passenger 승객이죠. 지하철 승객 행동에 관한 연구의 예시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줄 researchers 연구자들이죠. 근데 어떤 연구자들인지 우리 현재 분사구가 나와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Trying to understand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연구자들이래요. 근데 뭐를 이해하는지 보니까 why people sit 왜 사람들이 앉아 있, 있는지 어디에 where they sit 그들이 앉아 있는 곳에 왜 앉아 있는지 or stand 어 그들이 왜 서 있는지 어디에 where they stand 그들이 서 있는 장소에 왜 서 있는지. 그 다음 부사구 나오죠. In subway and metro trains 돼 있어요. 그래서 지하철이나 전철 같은 곳에서 사람들이 왜 그들이 앉은 곳에 앉아 있고 그들이 서 있는 곳에 서 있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연구가들이 examined 돼 있네요. 우리 여기가 동사입니다. 조사를 했습니다. 뭐를? The factors, 요인들이래요. 어떤 요인들? That부터 shape the way 돼 있네요. Shape 하면 형성하다. 자, the way 어떤 방법을 형성하는 그 요인들을 조사했대요. 근데 그 방법이 뭐냐 보니까 riders used 어, 그 탑승객들이 사용하고요. And navigated 탐색합니다. 뭐를? That space 그 공간을요. In a different situation 다양한 상황에서 탑승객들이 그 공간을 사용하고 탐색하는 그 방법을 형성하는 요인에 대해서 연구했다. 우리 이 문장 서술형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해 두겠습니다. 그 다음 줄 One of their findings 돼 있네요. 우리 one of 뒤에 우리 복수명사 오면 뭐뭐들 중 하나죠. 그러면 그들의 연구 결과, 그들이 finding 찾은 것들, 연구 결과들 중 하나는요. Involved 수반합니다. 수반합니다. 뭐를? The reasons 이유들을 수반한대요. 근데 이 이유가 뭔지 보니까 many riders 많은 승객들이요. Like 좋아합니다. 뭐 하기를? To plant, plant 하면 자리 잡다입니다. Plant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자리 잡, 잡는 걸 선호한대요. 어디에? Close to the train door, close to 해서 우리 어디 어디에 가까이 근처에죠. 그래서 우리 기차의 문 근처에 자리 잡기를 좋아하는 이유들과 우리 관계가 있었다. Partly 부분적으로는요. This was 이것은 이었습니다. 뭐 the obvious convenience 돼 있네요. Obvious 하면 명백한이죠. 어, 명백한 편리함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문 근처에 자리 잡기를 좋아하는 게 왜? 보니까 우리 being able to access more quickly 돼 있네요. 우리 be able to 하면 뭐뭐 할 수 있다. 죠. 왜? 더 빨리 나갈 수 있다는 명확한 편리함 때문이다. But 하지만 이것은 was shaped 형성되었습니다. 수동태죠. Partly 부분적으로는 뭐에 의해 형성되었냐? By more abstract sensation 돼 있네요.
조금 더 abstract, 추상적인 그런 느낌에 의해서 형성되었습니다. 뭐가? 우리 여기서 말하는 이 승객들이 문 근처에 자리를 잡는 것이죠. 그게 뭐, 무엇인가 보니까 the desire, 어, 욕구래요. 근데 어떤 욕구? to 부정사가 설명해주고 있죠. To avoid the sometimes uncomfortable feeling 돼 있네요. 피하는 거래요. 뭐를? 가끔씩 좀 불편한 감정을요. 근데 그 감정이 뭔가 보니까 우리 of 뒤에 accidentally, 우연히 making eye contact with seated passenger 돼 있네요. 우연히 우리 make eye contact, 눈을 마주치다죠. 앉아 있는 그 승객들과 눈을 마주치는 그런 때때로 불편한 느낌을 피하려는 욕구에 의해 형성되었다. We can't see feelings 돼 있네요. 우리는 감정을 볼 수 없습니다. But 하지만 they are very real. 어, 그것들은 매우 실제하는 것이고요. 여기서 말한 they feelings죠. 감정들은 실제하는 것이고요. And 그리고 they influence, 그것들은요. 감정들은 영향을 끼칩니다. 어디에? Our experience of the world. 세상에 대한 우리의 경험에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 문장도 빈칸 추론 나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삼십팔 번 문제 주제문 한번 적어보면 추상적인 감정들은 세상에 대한 우리의 경험을 형성한다. 우리 이렇게 정리하고 삼십팔 번 문제 마무리하겠습니다.